뭐야뭐야 한국어. 방귀쟁이 아내. 옛날 어느 마을에 아주 성실한 총각이 살고 있었어. 총각은 인품이 좋기로 동네방네 소문이 자자했지. 언제부터인지 총각은 장가들고 싶어 했어. 나이든 부모님이 계실 때 아내를 맞이하고 싶었던 거지. 기필코 장가가겠다고 중매쟁이를 찾아갔어. 저 꼭 장가가고 싶습니다. 장가가고 싶다고요? 어떤 여자를 원하시나요? 나와 마음이 통하고 대화가 잘 되는 사람이면 좋겠네요. 중매쟁이는 알맞은 사람을 찾기 위해 이곳저곳 알아보다가 딱 맞는 처녀를 찾았지. 그러고는 총각과 처녀를 이어주기 위해 부지런히 만나게 했어. 얼마 후 두 사람은 결혼 날짜를 잡게 되었어. 싱그러운 봄바람이 불고 꽃잎이 흩날리는 따스한 날, 둘은 결혼식을 올렸지. 친지와 하객들은 색시가 참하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 양가 부모님도 자식이 마음에 드는 짝과 결혼하게 되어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 신랑은 일하러 가서도 색시가 생각나서 빨리 집에 가고 싶었어. 열심히 일하다가도 색시 생각이 나면 웃음이 저절로 나왔지. 그런데 항상 밝던 색시의 안색이 하루가 다르게 어두워지는 거야. 피부는 거칠어지고 눈 밑에는 그림자가 드리워졌지. 신랑은 답답한 마음에 색시에게 물었어. 여보, 무슨 일 있어요? 어디 아파요?
아내는 손사래를 치며 아니에요. 아무 일도 없어요. 라고 말했어. 신랑 생각에는 친정 부모님이 그리워서 병이 난 것 같았어. 신랑은 주말에 색시와 함께 친정에 가기로 했어. 색시의 친정집 마당은 아주 넓었어. 그리고 곳곳에 나무가 있고 이상하게도 나무에 밧줄이 단단히 묶여 있었어. 장인어른, 장모님, 안녕하셨어요? 요즘 아내 안색이 어두워진 것 같은 게 부모님이 몹시 그리운 것 같아 왔어요. 장인어른은 무슨 일인지 알겠다는 듯이 사위를 데리고 나무가 있는 곳으로 갔어. 자네, 우리 아이가 왜 안색이 나쁜지 알고 싶은가? 네, 당연하죠. 저는 아내가 늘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장인어른은 나무에 묶여있는 끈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어. 신랑은 별일 아니라는 듯이 아내에게 달려갔어. 여보, 난 괜찮아요. 방귀 끼어도 돼요. 별일도 아닌데 걱정하지 말고 시원하게 방귀 끼어요. 라고 말했지. 아내는 부끄러워하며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요란할 텐데 괜찮겠어요? 걱정 마요. 장인 장모님은 얼른 나무의 끈으로 몸을 묶고 나무를 꼭 붙들었지. 여보, 당신도 어서 나무에 몸을 묶어요. 괜찮아요. 설마 날아가기야 하겠소? 허허허허. 그러나 색시는 단호하게 신랑을 나무에 있는 끈으로 단단히 묶어주었지. 정말 요란한 방귀예요. 나무를 꼭 붙들어요. 알았죠? 색시는 참고 있던 방귀를 뿡 하고 끼었어. 엄청나게 센 방귀에 나무가 휘청휘청, 꽃잎이 우수수수수수 떨어졌지.
색시의 얼굴은 금세 밝고 빛이 나는 얼굴로 돌아왔어. 신랑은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 정말 야단났네. 우리 집에서는 시원하게 방귀를 낄 수 없을 텐데. 색시를 친정집에 살게 해야 하나? 고민이 많아진 신랑은 멍하니 앉아 있었어. 신랑은 정신을 차리고 색시에게 이야기했어. 우리 집은 너무 좁아서 당신이 힘들 텐데 어쩌면 좋겠소. 색시는 잠시 생각하더니 친정집 근처로 이사가는 건 어때요? 라고 말했어. 신랑과 색시는 친정집 근처로 이사를 했어. 그리고는 방귀가 끼고 싶을 때마다 친정집에 가서 방귀를 끼며 부부는 행복하게 살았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꾹!